안녕하세요. 오늘은 새해 운세 유년 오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년운 숫자 오는 너무 중요한 전환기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지난 사 년을 다 겪었습니다. 유년 숫자 오가 되면 여러분은 비교적 막막할 것입니다. 이유 없는 일에 힘을 쓰지 못하고 항상 변화를 주고 싶은 느낌, 항상 직업을 바꾸고 싶은 느낌, 항상 창업하고 싶은 느낌, 항상 이런저런 느낌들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은 올해의 모든 계획을 느낌으로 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유년 숫자 오라는 새해에들은 실패하거나 많은 문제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특히 업무에서 파트너와 충돌하기 쉽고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기 쉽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은 무엇이든지 확신할 수 없는 일 년이 될 것입니다. 유년 오의 감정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때 부부관계에 문제가 생기는데 특히 올해는 육팔오라는 숫자입니다. 올해는 감정도 막막해지기 쉽습니다. 심하면 이혼하고 헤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각자 스스로 고치도록 노력해야겠죠. 수비학을 공부할 수 있다면 아마도 이 부분은 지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우지 않으면 자신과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고 그러다 보면 다툼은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재물이 해에는 돈을 잃기 쉬우므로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함부로 투자하지 말아야 하고 올해도 돈을 빌려주면 절대 안 됩니다.